그동안 방산이 10년이 지나면 방산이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10년이 아니라 1, 2년만 해도 세상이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여러 군데 낚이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보면은 굉장히 좋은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런 훌륭한 오피니언 리더가 있나. 지금은 한 사람의 미디어 시대로 자기가 오피니언 리더가 될 수도 있고 한 사람의 미디어 정말 굉장한 세대가 바뀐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블로그를 처음 한 게 한 20년, 한 25년, 20년 좀 넘었죠. 그때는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돈을 많이 들였어야 될 텐데 그때 이 블로그라는 게 나와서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대신하고 또 본인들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벌고 또 거기에 상응한 대가를 우리 블로거들은 하나도 받지 못하는 이런 역설적인 현상이 도래했습니다.
그걸 읽어보면 수월 스님은 매일 탑을 이렇게 돌면서 나무아미탑을 이 자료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반갑고요. 여러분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논의에 각각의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각각의 의견들을 모아서 우리 모두의 생각으로 만드는 일이 이 일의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블로그와 블로거는 아주 개인적으로 자신의 이제 신변 잡기를 써 넣는 것. 최근에는 이제 이게 블로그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하니까 자기 혼자 써놓던 일기장이 아니고 이제 공개하는 중간에 블로그 형태의 언론이 언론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정보 전달이 더 각광을 받고 그걸 보려고 또 많은 블로그 팬들이 많이 들어오죠. 우리 언론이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아주 악의적인 경우가 아니고는 처벌하거나 책임을 지우지 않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언론중재위원회에 가져갈 수 있고요. 언론중재위원회 이후에 판결이 나더라도 법원에서 대체적으로 언론사의 책임을 들어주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굉장히 좋은 형태의 제도적 언론이 보장받고 있는 거죠. 그러나 블로그에서 누군가를 문제를 삼으면 심각한 법적 책임의 지위에 서게 됩니다. 리더들이 있습니다.
이 온라인에서 오피니언 리더들을 파워 블로거 같은 분들이 활동을 하면서 포털에서는 그 분들을 통해서 방문자 수를 확보하는 그런 통로로 활용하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이분들을 통해서 방문자를 확보하는 통로로만 활용하고 이분들에 대한 적절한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는 형태가 많습니다. 블로거들은 컨텐츠를 제공하지만 인프라는 이분들 것이기 때문에 이 관계에서의 양자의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노력들이 제시돼야 합니다. 스스로 자율적으로 인증하게 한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인증을 또 나라가 얼른 급하게 막 나눠주고 싶어갖고 막 나눠주면요, 또 안 돼요. 저의 말씀의 본질은 블로거들의 역량을 강화하는데 국가가 제도적 지원을 할 필요가 있다. 그것이 논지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더 많은 블로거들이 연합해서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고 스스로 활동을 해나갈 수 있는 자생력을 키워주는 작업이 먼저 돼야 합니다.